집에 올 때마다 동물 친구들이 반겨주니 빨리 오고 싶어집니다. 어디에 있었는지 여기저기에서 나타납니다. 오늘은 감기 걸린 입술이 영양 보충을 위해서 양미리를 사왔습니다. 생물이 만원, 반건조가 육천 원이라길래 걸어놓고 두고두고 먹이려고 반건조로 샀습니다. 세상 태어나서 양미리를 처음 사봅니다. 양미리를 처마 밑에 걸어놨습니다. 이것도 생선이라고 비린내가 나는지 난리가 났습니다. 큰 미소는 양미리를 뜯어먹고 있고 작은 입술이는 저도 달라고 울어댑니다. 도저히 안 되겠어서 김치냉장고에 넣었습니다. 원래 이렇게 구워서 주려고 했던 건데 저리 잘 먹으니 굳이 구울 이유가 없겠습니다. 감기 걸린 입술이 주려고 사온 거지만 다른 아이들에게도 맛은 배줘야겠지요.
그리고 새끼 고양이
절대 오지 않던 까미 엄마도 방문했습니다.
함부로 굽고 가지.
양미리 굽는 냄새가 좋았나 봅니다. 너무 얌전하게 양미리를 물고 가길래 한 토막 더 줬습니다.
조용히 하라고.
이번에도 까미는 양미리가 별로인가 봅니다. 먹어보지 않은 먹이는 별 관심이 없습니다. 눈치를 살피던 까미 엄마가 물고 갑니다.
새끼 고양이 저거. 잘 먹어. 이리 와 먹어. 저렇게 뒤에서 쳐다만 봐. 왔던 게 우리 거. 어머 왔다 애기 고양이 새끼. 애기 고양이 왔다. 왜 그래? 너도 줬다며.
다음날 아침입니다. 입술이는 눈 뜨고 나서 잠시 얌전하지만 곧 본색을 드러냅니다. 어려서 그런지 모든 것을 장난으로 받아들입니다.
감기 증상은 호전된 것 같기는 하나 여전히 기침을 합니다. 관리를 해주는데도 감기가 참 오래갑니다. 겨울에 태어나는 길고양이는 생존 확률이 낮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감기 빨리 나으라고 아침 식사로 양미리를 줬습니다. 감기약은 고양이 불쌍해서 못 먹이겠습니다. 생선 먹고 빨리 낫기를 바라봅니다.
넘어갔네.